회개를 열어놓은 자와 회개를 닫아놓은 자. 영적 세계에도 법의 세계입니다. 예수님을 영접받기 전에는 무법이었고 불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접을 받은 후에는 성경의 법이 천국의 시민의 법이 되었습니다. 영접 전에는 죄를 지어도 모르고 지은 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33년 동안 공생애와 죽으심으로 고난으로 우리의 영접 전까지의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영접 후에는 우리의 마음의 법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알고 지은 죄, 곧 짐진 죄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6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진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정말 무서운 말씀이죠. 법대로 했으면 우리는 영육이 살아남은 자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은혜롭고 자비하셔서 회개하라 열어놓으셨고 주변의 중보를 통해서 우리의 영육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회개를 닫아놓으셨습니다. 신명기 29장 4절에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지 아니하셨느니라. 마태복음 13장 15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니라 하였느니라. 마가복음 4장 10절에서 11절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로 더불어 그 비유로 묻자오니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마가복음 8장 17절에서 21절 말씀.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의논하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야 거두었느냐. 가로되 12이니이다. 또 7개로 4,000명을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강주리를 거두었느냐. 가로되 7이니이다. 가라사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2장 37절에서 41절 말씀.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2경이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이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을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인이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로마서 11장 7절에서 11절 말씀. 그런즉 어떠하뇨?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완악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저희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가로되 저희 밥상에 올무와 덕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옵시고 저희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저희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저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식인하게 함이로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6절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을 얻게 함을 저희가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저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7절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는지라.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아서 망한 그 성경의 사람들을 보면 사울이 있었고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시지 않게 된 거죠. 또 우리에게는 회개를 열어놓으셨습니다. 마태복음 3장 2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마태복음 4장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6장 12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사도행전 17장 30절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계시록 2장 16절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계시록 3장 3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일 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계시록 3장 19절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회개한 성경의 인물을 보면은 다윗이 있었고 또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꼭 회개하여 온 식구 다 천국에 이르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회개는 믿는 자에게 다시 구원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계시록 3장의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다시 사라고 하셨습니다. 회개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고 이 받은 성령으로 잃은 금이나 안약이나 세마포를 다시 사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인이 요구할 때 우리 안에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믿다가 많은 사람이 타락해서 세상과 벗이 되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지옥 뚜껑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잘 유지하고 관리해서 천국 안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그것은 천국에서 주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전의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나와 내 가족의 죄를 씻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온 식구 천국 입성 승리합시다. 아멘.